이성을 만나는 방법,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음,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은가, 거기서 출발을 하면 만나기가 어렵다고 생각해요. 저는 출발이 거기서 출발되면은 틀렸다고 생각해요. 어, 어떤 사람이 나를 좋아할 것인가, 내가 그 사람한테 좋은 이성이 돼줄 수 있나 없나, 출발이 거기서 돼야 될 것 같아요. 누가 나를 좋아할까? 내가 아무리 키 큰 사람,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 똑똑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어린 사람, 내가 아무리 원해도 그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잖아요. 계속 솔로죠. 죽을 때까지. 누가 나를 좋아할 것인가? 그러면 예쁜 사람, 잘생긴 사람이 날 좋아하게 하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키 큰 사람이 날 좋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나? 돈 많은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하려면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나? 그렇게 연구해서 그것을 맞추는 것이 내가 원하는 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연애할 수 있고 결혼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혼자 아무리 공상하고 상상해도 내가 변하지 않으면 그들이 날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어떤 남자, 어떤 여자가 되면 그들이 날 좋아한다고 생각이 드냐면요. 남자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경제적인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경제적인 능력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그거는 어려워요. 사실은 어려우니까. 그건 어려우면 그럼 어떤 남자가 돼야 되느냐? 착한 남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여자가 뭘 원하는지 그걸 다 해주는 거예요. 어, 제가 이런 거를 옛날에 안 믿었는데 백 번 찍어도 싫으면 싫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백 번 찍으면 넘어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찍냐? 잘해주는 거예요. 엄청. 음, 사실 여자들은 남자분들이 돈 쓰면 좋아하죠. 나를 사랑하는 만큼 돈으로 쓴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건 남자도 마찬가지죠. 여자가 남자한테 돈을 얼마나 쓰느냐. 사랑하는 만큼 사실 많이 쓴다고 서로 생각이 들죠. 나한테 돈을 많이 쓰면 나를 많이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래서 내가 어떤 여자를 선택했어요. 그러면은 그 남자분은 그 여자분을 꼬시기 위해서 잘해주는데 그 여자가 돈 쓰지 않도록 남자분이 다 쓰는 거죠. 세세한 것도 동전도 어, 발렛 주차비도 다 쓰는 거예요. 남자분이. 돈을 다 쓰시고 뭐 여자들은 차 문 열어주고 가방 들어주는 거 좋아해요. 근데 만약에 가방 들어드릴게요 했는데 여자분이 아 아니에요 했어요. 근데 남자분이 두 번 물어봐요. 아, 가방 들어드릴게요. 근데 여자가 아, 아니에요 이랬어요. 두 번 물어봤는데 아니에요 두 번 하면은 세 번 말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여자가 진짜 불편해서 싫다고 하는 거라서. 근데 두 번째 줄 수도 있어요. 한 번 거절했다가 두 번째는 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여자분은 좋은 거예요. 가방 들어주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세세하게 가방 들어주고 차 문 꾹 열어주고 그런 거 좋아요. 음, 호감이 있다면 벨트 채워주는 것도 <laughs> 좋아요. 음. 그래서 사소한 걸로 엄청 잘해주는 거예요. 음, 진짜 엄청 잘해주면 음, 그리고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 여자, 그 여성분이 뭘 좋아한다고 지나가는 말로 했을 때 그걸 기억하는 거예요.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뭐, 뭐 어떤 음료를 좋아하는지 이런 걸 기억을 해서, 뭐 어떤 물건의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기억을 해서 그거를 맞춰주면 그 음식을 먹으러 가거나 그 음료를 먹으러 가거나 그렇게 해주면 여자들은 그 남자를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꼬실 수가 있고, 여자는 어떻게 남자를 꼬시냐? 제가 남자 마음을 잘은 모르지만 제가 느낀 점은 남자들은 예쁜 여자 좋아해요. 그래서 법률 스님이 하는 말이 집에서 집안일 잘하는 와이프, 아이 잘 돌보는 와이프가 되지 말고 어, 자기 자신을 꾸미지 않고 청소를 잘하고 아이를 잘 보고 남편의 그 서포트와 내조를 잘하는 와이프가 되지 말고 자기 몸치장을 하는 와이프가 되라고 하시더라고요. 법률 스님이. 근데 전 그 말을 듣고 굉장히 공감이 됐어요. 그래서 여자는 무조건 예뻐야 돼요. 여자는 예뻐야 돼. 남자들은 일단 예쁜 여자 좋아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예뻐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예뻐지느냐? 뭐 최선을 다해 꾸며야 되겠죠. 성형이든 시술이든 뭐 어떻게 뭐 화장이든 옷이든 최선을 다해서 꾸며야 돼요. 남자는 무조건 외모예요. 아, 특히 저처럼 뚱뚱하면 살을 빼야 돼요. 살이 중요해요. 뚱뚱한 여자는 남자들이 다 싫어해요. 정말. 어, 저 같은 경우도 지금처럼 이렇게 뚱뚱하면 남자들이 다 싫어요. 물론 뭐 못생기기도 했지만 그래도 저는 유부녀니까. 음, 어떠셨나요?